저걸 어떻게 빼내지? 아, 얘가 이때 여기 올라가 있어야 된다. 이걸 빼내면 이걸 이제 빼는 거군요. 잠깐만, 스톱! 이거 와가 돼. 스톱 해가지고 이거 아닌데? 아, 이제 이거 빼면 되는구나. 얘를 그러면 딱 건너가. 얘는 이거 못 건너갔는데? 일단 이제 건너가 해봐. 요걸 이제 써야 되는 거야. 아, 저 뭐야. 잠깐만, 잠깐만. 헷갈려서 그래. 옆에 이거 뭐야? 어씨. 이거 먹는 거 확실한 것 같은데. 일단 얘가 여기 넘는 건 맞거든요? 예. 일단 얘가 넘어가지고 위로 올라갑시다. 그 다음에 또 불이 움직여야 돼. 이거를 어떻게 작동시켜야 되냐? 아, 여기 있구나. 근데 작동시키는 의미가 있나? 아무튼. 일단 열어줘. 열어주고. 설마 저걸 밀 수 있나? 얘네가 못 미니까. 이걸 미는겨? <laughs> 미쳤네. 아, 그래서 저기 있는 거구나. 저 눌러야 되니까. 아, 눌러야 되니까. 맞나? 야, 같이 올라가봐. 같이 올라가봐. 아이씨. 자꾸 내려가네. 아이씨. 그지 같아요.
그렇게 해서 가지고 이제 굴리면 되잖아. 굴려! 야, 유정 다 해결해준다. <laughs> 아주 좋아. 야, 이제 한 바퀴 돌았어, 한 바퀴. <clears throat> 여기 또 뭐냐. 아, 아이씨. 아, 일단 올라가게 해야 되나 보네요. 일단 작동시켜. 팔을 못하는구나, 얘도. 아, 그럼 어떻게 될까? 이렇게 옮겨놨어. 이렇게 착지하겠지, 그럼. 그러면 위로 올라, 이 점프를 해야 이게 나올 텐데 그게 안 나온단 말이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밑으로 뺄 수가 없는데. 이게 독점만 이런 거잖아. 이게 독점만 할 수 있는 건데. 더 꺼야 되나? 다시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이상한데요? 뭐냐? 이게 의미가 없는데? 아, 지금 위로 올라갈 거란 말이야. 올라가야 뭐 저쪽 빠지는데. 갈 수 있나? 아, 왜 이렇게 안 돼? 아, 이거 무지개 같을 텐데 말이야. 이 가출수도 지금 못 나온단 말이야. 나오지 못하는데.
아이씨. 잠깐만. 어이씨, 미쳤다. 이거 작동시킬 수 있나, 이거? 아닌데. 아, 이렇게 더 옮기면 이거 작동시킬 수 있겠지? 이거 생각 못했네, 내가. 아이고야. 자, 그러면 나와. 나와가지고 이게 해줘. 너도 나와야겠지? 그럼 나와가지고 이거 해줘. 왜 이런 생각을 못했을까? 이랬을까? 가자! <clears throat> 여기 떴으네, 이제. 한 바퀴 도니까. 흠흠. 그래? 잠깐만. 가봐. 아, 반사된 걸 해야 되는구나, 참. 일단 요거를 먼저 옮기시다. 아. 그러면 얘를 옮길 수 있는 곳이 어딘가. 일단 여기 있는데 일단 옮겨놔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더 올라가는 길이 있긴 있네요. 얘가 누를 수 있는 건 아닌데. 이거는 뭐 아직 누를 때가 아니고. 아, 이거 당겨. 여기서 올라가는구나. 이거는 그거 어떻게 올라가지? 얘가 이름 못 들어갔는데? 얘가 어떻게 올라가냐 관건이네.
누른데 얘는 한 개야 어차피. 일단 다 돌아와봐. 뭔가 방법이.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고. 아우, 난감하다. 이만 올라오면 뭐하냐. 어떻게든 해줘야지. 진짜. 이걸로 뭐 할 수 있나? 잠깐만. 이것도 아닐 텐데. 어떻게 가져가는 거지? 이거를 이게 아니고 올라올 방법이 안 나올 것 같거든? 아, 뭐야. 이거 돌리면 되잖아, 이제. 돌려. 이렇게 돌아오는 거 맞겠지? <laughs> 자, 이제 활력과 차이가 왔다. 이거다. 불편 죽겠어! 아, 뭐야. 아, 저것 때문에 걸리네. 아씨. 개어려워!
여기까지. 됐어. 다시 올라왔어. 올라오고, 일단 저기 먼저 뛰어가야 돼. 이렇게 해서 먼저 넘어가야 돼. 야야. 그래야지 그 다음에 이거 작동시켜서 꼬리지 넘어가죠. 야, 근데 너무 먼 거 아니야? 아, 일단 타. 아, 이러면 되겠군요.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아, 좋았어. 이렇게 낍니다. 이제 한쪽 했는데, 아. 에헤. 있는 것도 일단 해봐야지. 뭐 보여야 뭐 하든가 하는데. 잠깐만. 이거 아닌데. 뭐 있었냐? 뭐 있었냐? 아니, 이거 왜 단독시켜? 잠깐만. 아, 이거 밑에 있고 있었구나. 아씨. 밑에 거 있었구나. 뭐야. 반대로 갔어야 되네. <laughs> 미안하다. <laughs> 괜찮으려나? 아이씨. 이거 이어서 뭐해? 이거 어떻게 건너가? 이거 어떻게 건너가? 잠깐만. 마, 여기를. 아이씨. 어제 망한 것 같은데, 이거? 이거 통과식을 해야 될 것 같거든? 뭐 이러냐?
아이씨. 그러면 그러니까 이거 네가 바보 될 것 같아. 안 뽑으면 저기 통과를 못해요. 잠깐만. 잠깐만. 이런 파란색 못 넘어가잖아. 너 올라와. 그리고 이거 다 터지니까. 올라와. 이렇게. 이제 한쪽 다 했네. 아, 이게 뭐여. 이렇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이건가? 아, 그 다음에 이거 해가지고. 아, 자꾸 내려가. 짜증나. 뭘 먼저 해야 되지? 이건 아닌 것 같고. 이거다. 발을 꺼야 되네. 못 가, 지금. 못 가니까. 다시. 얘가 여기로 못 가니까 딴 데로 방향 틀어줘야 되네.
아, 아니다, 아니다. 아, 이렇게 해서 나오면 되겠구나. 아, 이거 잠깐 이러면 이거 통과를 못하잖아. 야, 니가 그러면 이제 꺼. 끌 수 있잖아. 이거는 아까 내려왔으니까 꺼가지고 다시 얘는 이거 내려가야 돼. 그러면 다시 이거 키워. 이렇게 했는데 아니, 아니, 아니야. 어차피 여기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그러면 작동해주고 지나고 해주고 끝으로 예, 할 수 있게 이렇게 하면 되죠. 그 다음에 여기 이러면 끝. 오카요. 이건 뭐지? 아, 저걸 조절하는 거구나. 그래요? 일단은 내려가봐. 누가 먼저? 아, 얘가 내려가보자. 이거 어디 굴러간 데가 있단 말이지. 그럼 저기 추가 있다는, 공이 있다는 거는. 아, 뭐가 있는지 볼까요? 아, 내가 이거 누르는 거구나. 그러면 아, 이거 너무 빨라. 아이씨, 둘 다 봐야 되네. 아이, 일단 하나를 풀어줘야 돼. 아, 근데 얘가, 아, 얘가, 근데 얘가 일단 가야 돼. 저쪽 물이라서 못 가.
이거 옮긴 다음에 둘이 같이 밟아줘야 되네. 그래서 저 주황색 버튼을 저 추가 대신 눌러야 돼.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걸로 쭉 굴려야 되는데, 씨. 아, 뭐 이렇게 복잡해. 아, 이런. 어디 밑에 못 가지. 아, 참, 밑에는 못 가지. 아, 못 가진 않겠다. 아유. 그래, 못 갈 것 같진 않은데. 어이구야. <coughs> 물론 여기로 가도 되겠다. 가서 눌러. <coughs> 됐어. 아이고. 다 내려와. 내려오고. 하나씩 해줘야겠네. 이렇게. 아.